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사무실을 촉촉하게 듀얼 분사로 쾌적함을 더하는 무선 가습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간편 세척, 무소음, 무드등 기능까지 지금 바로 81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함이 샘솟는 앗 차가 모아젤 쿨링 미스트 미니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탁상용 에어컨처럼 시원하고 쿨링 화이트 디자인으로 시원함을 더했어요. 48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따뜻하고 촉촉한 겨울을 위한 에어베리 웜히팅 가습기 6L 대용량의 살균 기능까지 갖추어 아이와 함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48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제니퍼룸 에어미스트 가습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무선 조명 기능과 따뜻한 웜그레이 색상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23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더해보세요. 1위입니다. 프롬비 더블미스트 무선 가습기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골드 디자인과 1L 대용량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. 79%